드라마 제작사의 민폐 사건이 또 발생했습니다. 이번에는 모텔에 숙박비를 지급하지 않고 도망갔다는 사연인데요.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입니다. 작은 모텔을 운영 중이라는 글쓴이 A씨는 지난해 십이월 한 드라마 촬영팀이 숙박을 예약했다는데요. 이에 전화를 통해 촬영팀 대표에게 퇴실 때 매너 있는 결제를 부탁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첫날 저녁 촬영팀 다섯 팀이 들어왔고 새벽에 다섯 팀이 입실하기 위해 모텔을 방문했다는데요. 원칙상 새벽에는 판매를 하지 않지만 추가금을 받기로 하고 입실시켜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숙박하기로 한 촬영 삼 일차, 촬영팀은 갑작스럽게 스케줄에 변동이 생겼다며 퇴실을 했다는데요. 그들은 숙박비 잔금 칠십육만 삼천 원이 남았지만 나중에 입금하겠다고 한 후 한 달이 넘은 시점에도 입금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A씨는 촬영팀이 전화와 문자는 무시하지만 언론에 드라마 홍보는 열심히 하고 있다고 분통을 터뜨렸는데요. 이를 본 네티즌들 역시 저렇게까지 편의를 봐줬는데 너무하다며 비판을 쏟아냈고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선 어떤 드라마인지 유추하는 상황까지 벌어졌는데요. 논란이 확산되자 촬영팀 측은 A씨에게 죄송하다는 사과 문자와 함께 칠십육만 삼천 원을 입금해줬다고 합니다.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미납은 기본의 문제다. 착해도 문제. 진짜 자영업 힘드실 것 같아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